할렐루야. 일월 십팔일 돌아보는 시간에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찬양과 감사를 이 시간 한번 올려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죄의 유혹으로 힘들었던 적은 없으셨는지요? 여러 상황 가운데 우리가 넘어진 적이 있다면은 이 또한 우리의 약한 부분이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할 부분입니다. 여러분, 나침반은 자석의 성질을 이용해서 방위를 알아내는 데 사용되는 기구이지요. 요즘도 사용되기도 하지만 예전에 배나 비행기의 진로를 측정하는 데 아주 주요하게 쓰임되었고 또 측량을 할 때에도 사용되기도 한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마치 항해와 같은 우리의 인생에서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판과도 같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영감으로 기록되었으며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과 신앙생활의 권위를 갖게 됩니다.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인격적인 믿음에 이르게 되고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성숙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. 우리 교회는 성서유니온에서 발행하는 매일 성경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꾸준히 말씀을 묵상하시도록 하고 있습니다. 더불어서 새벽 기도회에도 이 내용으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. 우리 성도님들이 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또 이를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읽는 성경 중에 감동을 주시는 말씀이 있다면 이 또한 기록으로 꼭 남겨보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계신지요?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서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시고 또 주변에 도움을 받으셔서 좋은 책이 있다면 읽어보시기도 하고 또 강의를 통해서 늘 깊은 은혜 가운데 충만한 그러한 삶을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개인적인 점검하시면서 이 시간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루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때로는 위로를 얻게 하시고 또 힘을 주시고 또 어떤 때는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재점검하면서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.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를 말씀 위에서 점검해보고 돌아봅니다. 혹 주님을 떠난 그러한 부분이 있다면 주님 다시 한번 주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옵시고 붙들어 주옵소서. 이 시간도 주님 이 저녁에 다시 한번 말씀 가운데 평안함을 얻고 내일을 준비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가정 가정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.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